소녀전선2 세빛섬 콜라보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한국에서 열리는 소전 행사인데요. 재작년에 있었던 2023 지스타 이후로 1년 반 만에 열리는 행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소전2 세빛섬 콜라보는 한 달가량 진행된 행사인데요. 이번 주 주말에 무대 공연이 잡혀있다고 해서 겸사겸사 다녀왔습니다. 비가 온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엄청 밝았어요. 용산에 도착하고 택시로 이동하면서 원신 행사 이후로 오랜만에 온 세빛섬이 보였습니다. 거의 3년 만에 재방문해보네요. 현장에 도착하니 거대한 유희가 저를 반겨줬는데요. 뭔가 오래간만에 열리는 소전 행사여서 그런가 여러모로 설렜습니다. 이동하면서 포토존처럼 배치된 흥국이 등신대를 볼 수 있었는데 이 등신대가 뭔가 입체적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다양한 구도로 찍었습니다. 브리프 건물 앞에는 스탬프 종이를 나눠주는 info가 있었는데요. 4개의 미션을 달성하면 응모권을 받는 구조였습니다. 건물 위치도 표시되어 있어서 저는 4번부터 역순으로 이동했습니다. 브리프 건물에 도착하니 대형 현수막을 볼 수 있었는데 정말 크고 웅장했습니다. 특히 클루카이의 빵빵 건물 옆에 맥주를 파는 곳이 있었는데 SD 등신대도 같이 있더라고요. 유독 색상이 쨍하게 뽑혀서 기억에 납니다. 브리프 건물에선 입장 등록을 하고 대기하는 형식이었는데요. 번호를 등록하면 대기 시간이 뜨면서 호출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저도 대기를 하고 호출이 와서 입장했는데 처음에 1시간 대기가 뜨길래 조금 걸리겠네 싶었다가 20분 뒤에 바로 입장했던 걸 보면은 여유롭게 설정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건물에 입장하면 랜덤 포토카드를 받게 되는데요. 제 채널에 첫 빨딱을 가져다준 유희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이쁜 걸 어떡합니까? 브리프 내부는 이렇게 원형 형태로 테마가 나뉘어져 있었고 왼편에는 엘모 설명문과 숙소를 전시한 장소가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의 메인이 유희라 그런가 스킬 설명문이 같이 있었는데 조명을 받아서 그런가 아크릴판이 되게 이뻤습니다. 장식용으로 좋은 듯 합니다. 그리고 게임에서 <laughs> 제일 많이 본 장면인 숙소가 있었는데요. 내부 디테일을 상당히 잘 살려서 보자마자 웃음이 나왔습니다. 많은 장면이 탄생하는 공간이죠. 뒤에는 빔 프로젝터로 숙소에 대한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고 중형 사이즈의 엘모 등신대가 있었는데 인게임보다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브리프 내부로 돌아오면 제일 처음 픽업이 진행된 수오미와 울황을 볼 수 있고 옆에는 빔 프로젝터로 다양한 캐릭터의 PV를 감상할 수 있었는데요. 이게 큰 화면으로 으으한 장면을 보니까 진짜 만족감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전용 무기를 전시해둔 부스도 있었는데 실제 모형을 못 구했는지 폼보드 형식으로 부착되어 있었어요. 나쁘진 않았는데 뭔가 아쉬운 그런 구조였습니다. 사건 만화를 전시해둔 장소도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여기 감성이 소전 1 때 로그인하면 나오는 사건 만화 로딩창 같아서 되게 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뒤에는 캐릭터들의 스킨 등신대가 있었는데요. 가장 디테일했던 대여는 옆에 별도로 장식물도 있었고 거울에 비친 빵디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샤크리는 수영복 버전으로 있었는데요. 새삼 샤크리의 키가 이렇게 아담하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이 작은 키에서 이렇게 빵빵, 옆에는 이전에 추가된 벡터와 그로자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때 현장에 사람이 좀 많았었는데 대부분 그로자는 꼭 사진을 찍고 가시더라고요. 역시 그로자가 괜히 얼굴마담이 아닌 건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브리프를 다 돌고 카페 쪽으로 이동했는데요. 브리프와 같이 입구에서 스태프분들의 안내에 따라 입장 등록을 진행하면 호출되었을 때 대기열로 이동하는 형식이었습니다. 앞쪽에는 유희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제가 왔을 때는 일반인분들이 신기해하시면서 더 많이 찍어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진을 찍다가 호출이 와서 대기열로 이동했는데 옆에 이쁜 샤크리장이 있어서 한 장 찍었습니다. 내부에는 굿즈존과 카페가 나뉘어져 있었는데요. 굿즈존 테이블에 쇼핑백과 굿즈 주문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것저것 사려고 했다가 품절된 제품이 많아서 적당히 구매했습니다. 전시된 굿즈들도 볼 수 있었는데요. 먼저 원형이 아닌 명찰 형식의 캔배지가 있었고 한국에서는 처음 보는 공식 아크릴 굿즈들과 키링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아크릴 블록도 있었는데 이거는 금방 품절됐다고 하더라고요. 아쉬웠습니다. 정면에는 각 캐릭터들의 다양한 PV들과 포스트잇을 부착하는 게시판도 있었는데요. 포스트잇을 재밌게 보고 있다가 유독 제 눈을 의심하는 문구를 보고서 깊은 동질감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진짜 살려내라. 그렇게 굿즈를 구매하고 카페로 이동했는데 여기 카페 구조가 되게 좋더라고요. 주캐로 느낌 좀 났습니다. 테이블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는데 인원 순환을 위해 별도 의자나 케이크 시식은 못해서 포장으로 진행했습니다. 메뉴판인데요. 이번에 베프리 케이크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지인과 함께 코코넛 마운틴, 해영 코발트, 베프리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음료의 맛은 솔직히 말하자면 전체적으로 다 엄청 달았습니다. 제가 단 거를 잘 안 먹는 것도 있긴 한데요. 그래도 좀 단편이었습니다. 그래도 날 더운 날 차갑고 달달한 음료 한잔하니 몸에 스며드는 느낌이었어요. 케이크는 이동해서 먹었는데요. 치즈 맛이 진한 맛있는 케이크였습니다. 확실히 맛있는 베프리였어요. 증정굿즈로는 코스터와 케이크픽, 응모권, 띠부실을 받았는데 아니 띠부실이 사이즈가 엄청 큰 거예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런 사이즈로 여러 개 나오면 좋겠네요. 카페까지 둘러보고 마지막 공연을 보기 위해 공연장으로 이동했는데요. 바람 때문인지 썩소를 짓고 있는 콜팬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찍으니 정상화 되었는데 콜팬장은 역시 사랑입니다. 무대에 처음 방문했을 때는 아직 여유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서 사람이 많진 않았는데요. 스크린으로 다양한 영상들을 보면서 공연 관련으로 안내해주시는 분의 설명을 듣고 나니 어느새 사람들이 가득 찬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무대 공연이 시작되었는데요. 제가 이때 깜빡하고 촬영을 못해서 오늘 유튜브 생방본 캡처본으로 대체했어요. 너무 재밌는 공연이었고 코스어분들도 되게 미소가 가득한 안무를 보여줘서 되게 즐거웠습니다.
특히 베프리코서 분이 진짜 공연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이게 밈 때문에 더 눈길이 간 것도 있을 텐데 유희, 샤크리, 베프리 진짜 최고였습니다. 이렇게 아이돌 덕후가 되나봐요. 이후엔 성우분들의 토크쇼가 진행되었는데요. 성우분들이 재치도 있으시고 현장에서 즉석으로 재밌는 대사를 연기해주시니 현장 분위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 어느 게임 행사를 가더라도 토크쇼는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앞으로도 자주 봤으면 합니다. 그렇게 퀴즈쇼를 진행하고 럭키 드로우까지 추첨이 완료되고서 마지막 무대가 열리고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마무리될 때 문득 옆을 쳐다보니 소전을 즐기는 분들이 이렇게 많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소녀전선 오케스트라 이후로 이런 감정을 느낀 게 오랜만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소전 IP로 오프라인 행사가 더욱 많이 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귀가를 하면서 찍은 세빛섬인데 <laughs> 저만 그런가요? 건물 조명이 뭔가 유희스러운데 싶었습니다. 그렇게 야간 사진도 찍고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간만에 열린 소녀전선 오프라인 행사였습니다. 소전2 글로벌 서버 출시 이후로 한국을 제외하고 다른 나라의 오프라인 소식만 들려와서 여러모로 섭섭했었는데 이번에 한 달간 진행된 점도 있고 명일방주와 같이 소녀전선도 이제 다시금 오프라인 행사를 하나씩 시작하는 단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현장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친절하셨고 무대 타임을 제외한 일반적인 시간에는 내부를 둘러보기에 아주 쾌적하고 줄관리도 잘 되어 있었어서 구경하기에 최적의 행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사실 규모만 보면 약간은 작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다음 행사에서 더 확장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미카팀이 소녀전선 IP를 꾸준히 신경 써서 많은 분들에게 좋은 작품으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